익산 시내버스 운행체계가 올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지간선제로 개편됩니다. 지금은 시내버스가 농촌마을까지 들어가는데 앞으로는 읍면 소재지까지만 운행하고 나머지 구간은 소형 마을버스가 투입되는 방식입니다. 보도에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 전역을 돌고 있는 시내버스입니다. 농촌 지역 노선일수록 승객은 서너 명에 불과하고 아예 빈차로 운행하기도 합니다. 익산 지역 시내버스 노선은 백일곱 개, 세 개 업체에서 백육십사 대의 시내버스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익산시가 시내버스 회사에 지급하는 보조금은 이천십사 년 구십구억 원에서 지난해에는 백오십억 원까지 해마다 늘었습니다. 막대한 보조금 지원은 익산시의 재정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결 방안으로 익산시가 올 하반기 내에 지간선제를 도입합니다. 금마면 일대가 가장 먼저 적용될 계획입니다. 지간선제는 시내에서 읍면 소재지까지는 기존 시내버스가 운행되지만 읍면 소재지에서 농촌마을까지는 소형 마을버스가 운행하는 방식입니다. 대형 시내버스 운행을 줄이면서 버스업계 적자와 보조금 지원폭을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용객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적자폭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버스를 감차 또는 운행을 축소해야 하는 실정에 와 있고,
지간선제 적용 지역이 농촌인 만큼 익산시는 금마를 시작으로 여산과 왕궁, 삼기 등 일곱 개 면지역을 대상으로 주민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그 구간을 잘라서 운행을 하게 되면 우리 기사님도 운전에 따, 운행, 장기가 운행에 따른 피로 부담도 줄어들고, 그다음에 주민들은 우리 시간의 정시성을 어, 확보, 확보받게 되는.
지간선제가 정착하기 위해선 농촌마을 주민의 버스 이용 편의를 높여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버스를 갈아타야 하는 승객들의 불편과 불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들어올 수 있는 데까지만이라도 하루에 한 두세 번, 서너 번이라도 좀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해달라고.
시민의 발이지만 적자에 허덕이는 시내버스. 지간선제 도입의 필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kcn 뉴스 최정호입니다.